세나랑 드레이븐 이런 조합일 때는 빙결이 좋아요. 왜냐면 둘 다 뚜벅이잖아요. 내가 탱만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진 들어도 괜찮아요. 봐봐, 살짝 봐가지고 미포가 잡은 것 같은데? 아, 아, 아! 잡은 것 같은데? 뭐야 이거? 살짝 뒤에 있을게 일부러. 왜냐면 세나가 이렇게 앞으로 오거든요? 이럴 때 이제 과감하게 그래. 내가 솔킬인가? 어, 나이스. 어, 잠깐만. 이러면은 나 직가면 안 돼요. 이러면은 세나가 죽었다가 이제 오고 있잖아요? 이러 한번 노려보자 또. 나중에. 그럼 말 미포가. 그리고 조합상 제가 원탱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? 이럴 때는 광희입니다. 번역합주가 요즘 맛이 없어가지고 all 에이디인데 내가 탱해주면서 우리 팀 딜러들이 갖고 온다? 이미 끝났어. 이렇게 트린다미어 띄워주고 섭섭섭. 와, 뭐 탱키함 지리죠? 야무지게 먹어야지. 이제!